안녕하세요. 드디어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읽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말하는 다른 복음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바울이 증언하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의 성령 안에서 수행되어지는 새 언약의 사역 안으로 들어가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바울이 말한 대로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인하여 받은 복음인데요. 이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실제 이러한 성령을 통하여 수행되어지는 새 언약의 사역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여러 번 다른 복음을 언급합니다. 여러분, 이 다른 복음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할례와 규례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지키는 행위에 의하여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된다고 가르치는 언약의 이러한 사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에서 다른 복음을 아브라함의 여종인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과 시내산, 호렙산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시내산에 비유하여 말하면서 사람들에게 할례와 행위의 율법을 가르치지만 사람들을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게 할 수밖에 없게 하는, 여전히 죄의 노예 상태에 있게 할 수밖에 없는 다른 복음, 곧 율법을 전하는 이들을 향하여 저주를 받으라고 저주합니다. 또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내어 쫓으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복음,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후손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과 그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주시는 실제 성령 하나님을 따라서 살고 행하라는 이 새 언약의 사역을 벗어나게 하는 밖의 행위의 가르침들이요, 많은 실행들의 가르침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른 복음이 교회 안에 들어온 유대인 형제들 중에 있었고, 이들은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서 나타났습니다.
갈라디아에 있는 이 지방은 지금의 이 시리아, 바울 당시에는 안디옥이라고 이제 불려졌는데 그 북쪽에 있는 곳이고, 현재의 위치로 말하자면 터키가 있는 곳입니다. 이들은 옛 언약의 사역인 문자와 행위를 강조하는 이들이었죠. 바울은 그 갈라디아서 2장 4절에서 거짓 형제들이라고까지 말하였습니다. 바울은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 대하여 굉장히 강경하게 말합니다. 앞에도 말한 것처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까지 말할 수 밖에 없었을까요? 단순히 기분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 사실대로 말해 주었을 뿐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으로 가면 1장에서 바울이 말한 이 저주에 대한 이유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3장 10절에 이렇게 말하는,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 가르침을 퍼뜨리는 사람들은 육체의 할례를 행하였지만 사실 율법 전체를 지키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말하는 그 저주 아래 있었던 것이었죠. 그래서 바울은 1장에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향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다른 복음을 전한 자들은 저주를 받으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바울은 이 저주, 이 율법 안에 있는 유죄 판결과 하나님의 이러한 진노의 심판, 죄에 대한 이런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였는지를 3장 13절에서 함께 연결해서 말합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복음인 거죠. 참된 복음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유죄 판결과 하나님의 이런 심판의 저주 아래 있게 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의롭게 하는 복음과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얻게 하는 약속의 성령을 사람들의 영과 생각과 마음 안으로 넣어주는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 율법에 대하여 이렇게 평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자손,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이러한 범죄함을 유죄 판결하여 믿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그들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의 의와 심판에 대하여 알려주는 것을 통하여 메시아 구원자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하는 어린이 인솔자, 어린이 교사, 초등교사, 몽학 선생에 비유하여 말하였습니다. 곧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실제 후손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이 하나님의 의와 심판을 통하여 죄를 깨닫게 해주는 율법이라는 그 어린이 교사에게, 초등교사에게 맡겨놓았다는 거죠. 3장 24절의 말씀에 의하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후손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분이 여러분의 영과 생각과 마음 안으로 실제 성령을 통하여 넣어졌으며 심겨졌으며 자라고 계십니다. 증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감소하고 그분은 자라고 그분은 여러분의 이런 존재 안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실제 성령을 통하여 약속하여 주신 축복하신 새 언약의 사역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 언약의 사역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모든 가르침들과 실행의 많은 행위들은 바울의 말에 따르면 어린이 인솔자의 이런 역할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유죄 판결과 하나님의 의와 심판을 알려주지만, 경건한 모양은 알려주지만 그 죄로부터의 구속과 구원에 이르는 답이 없는 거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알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통하여 주어지는 이런 약속의 성령을 받고 마시고 있었던 갈라디아에 있는 믿는 이들이 이 율법의 할례를 강조하고 규례에 속하는 계명의 이런 율법을 따라서 날과 달과 해와 절기 등을 지키라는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있었던 것이죠. 곧 옛 언약의 사역인 사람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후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으로부터 빗나가고 있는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의 성도들에게 어리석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을 받은 것이 듣고 믿음으로냐 율법의 행위로냐라고 바울은 쉽게 말하면 딱 그 부분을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것을 다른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와 또 믿는 자에게 저주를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믿음을 알기 전, 곧 새 언약의 실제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알기 전, 실제 성령을 따라 살고 행하기 전, 곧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없었을 때, 세상의 어린이에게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알려주는 이런 밖에 있는 돌판에 새겨진 이런 율법 아래 있었던 것이죠. 바로 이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은 첫 번째 언약으로서 육체이란 힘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여종 하갈을 통하여 노예를 낳은 것인데, 약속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곧 믿음이 온 후로는 그 율법의 역할이 끝났으므로 아브라함이 그 여종과 아들을 내어 쫓은 것과 같이 이제 이 다른 복음에 대한 가르침들, 할례와 각종 규례에 속한 많은 실행들을 지키는 것을 내어 버리고 내어 쫓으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내산, 다른 말로는 호렙산에서 받은 이 율법 첫 번째 언약은 사람을 의롭게 하지 못하고 죄 아래 갇히게 하는 초등교사, 어린이 인솔자의 역할만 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그 역할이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모두 소멸되었습니다. 더 이상 어린이 인솔자, 초등교사가 필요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어린이가 자라서 아버지의 유업, 곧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한 성령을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새 언약의 사역 안에 있는 믿음의 시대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씨, 이삭이 태어났을 때 여종과 그 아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할 자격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약속한 씨의 실제는 바로 그리스도이며 그 약속한 유업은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것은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약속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갈라디아서 3장 14절 말씀인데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때가 찬 거죠. 장성하였을 때, 어린이가 장성하였을 때 바울은 그렇게 표현을 하였는데요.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침례를 받고 그리스도 예수로 옷을 입은 사람들, 아들의 영, 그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거듭나게 되므로 믿는 이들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제 종노릇하게 하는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곧 할례와 행위의 법을 벗어버리라는 것이죠. 그 밖의 실행의 행위들과 그리스도가 아닌 문자적인 가르침의 많은 교리들과 행위들을 통하여 스스로 자기 자신의 힘과 노력에 의하여 의에 이르려고 하는 사람들의 가르침을 벗어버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님과 그분 안에 있는 실제 성령을 따라 살고 행하지 않는 것들을 내어 쫓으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 3장에 가서는 바울이 그리스도가 아닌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닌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할례와 이런 규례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지킴으로 스스로 이런 힘과 노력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르고자 하는 그런 복음을 바울은 어린아이의 일로 보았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참고로 갈라디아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먼저 사도된 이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이 아라비아로 갔다가 3년이 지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15일 동안 베드로와 함께 지내고 그때 야고보를 만나보았다고 1장 17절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자신이 아라비아에 어디로 갔었는지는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아라비아를 언급하며 이 하갈과 시내산을 언급한 것으로 보아서는 저는 이곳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참고로 최근 이 시내산은 이스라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울이 옛 언약의 사역인 이런 율법으로 인하여 많은 고난과 환난을 통과하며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 성령을 통하여 수행되어지는 새 언약의 사역을 짊어지고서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자기의 십자가를 주님께서 그에게 바울에게 주신 그런 십자가를 지고서 이런 옛 언약의 사역자들로부터 종교적인 지도자들로부터 받게 될 치러야 할 대가, 고난, 환난 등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담대하게 새 언약의 사역자로서 당당하게 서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노예로 새 언약의 사역자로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그가 분명한 계시와 이상 안에서 통제받게 하려고 바울을 이 시내산에 데리고 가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에서 다시 아라비아를 25절에서 언급합니다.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좀 설명을 붙여서 말하자면 지금으로 비유하자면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28절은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이게 갈라디아서 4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땅에 있는 유대 종교가 할례와 규례에 속한 계명의 이런 율법의 의를 행위로 지키려고 하다가 이 종교화되어 버린 이런 예루살렘이 아니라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며 노예가 아니라 유업을 상속하는 자유케 하는 아들을 낳은 어머니 여자로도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4장의 위에 있는 예루살렘과 자유하게 하는 여자를 이 땅의 어떤 그 교회는 자신들이 믿는 교주가 그러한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유혹합니다. 그것은 완전히 빗나간 가르침이요. 정말 사람의 노예가 되게 하는 거짓된 가르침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분명하게 5장 1절에서 말합니다. 위에 있는 예루살렘, 곧 하나님의 성전의 실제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주시는 실제의 성령의 법 안에서 죄와 죽음의 법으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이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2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 자유케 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럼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곧 할례의 멍에와 규례에 속한 계명의 이런 율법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이죠. 주님께서도 그러한 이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사람들아 다 나에게로 오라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제 5장과 6장에서 육체를 유죄 판결하지만 육체를 다스리지 못하는 이런 율법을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믿는 이들의 영과 생각과 마음판에 넣어지고 새겨지고 있는 이런 새 언약의 사역을 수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갈라디아에 있는 믿는 이들에게 제시합니다. 5장 16절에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18절에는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옛 언약의 사역, 문자와 행위의 이런 사역을 가져다주는 이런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18절에 말합니다. 22절, 23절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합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주니까 죄의 열매를 맺게 하죠. 그러나 오직 성령의 열매는 오해하지 마십시오. 율법이 죄를 낫는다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해준다는 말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22절, 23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니라. 네, 성령 우리를 죄와 죽음의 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사랑을 주고 기쁨을 주고 화평을 주고 오래 참음을 주고 온유함을 우리에게 주고 하나님의 이런 의와 선함을 우리에게 주고 절제함을 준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율법을 통하여 우리 사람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 그분 자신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실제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고 기름 바르시고 빛 비춰주시고 말씀하시고 능력을 주실 때 그 어떤 것도 이러한 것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이죠. 25절에 바울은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그리스도 예수님으로부터 실제 이러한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가게 하는 사역이 있다면 바울의 말에 이런 의하면 갈라디아서에서의 이런 바울의 이런 증언을 통하여 본다면 그것은 옛 언약의 사역이요 다른 복음인 것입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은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다시금 언급한 분명한 말씀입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과 생각과 마음 안에 함께하기를 바랍니다.